전라북도는 일을 통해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. 올해도 3만여 명을 목표로 노인 일자리 창출 사업을 추진합니다. 전라북도는 새 정부 일자리 정책의 선제적 대응을 위해 노인 일자리 사업 목표를 당초 계획보다 7천 명 추가한 3만여 명으로 확대해 추진하고 있습니다.
전라북도 노인인구 비율은 19%로 전국에서 세 번째이며 빈곤율도 상대적으로 높아 이에 따른 복지예산도 급증해 올해는 6,400억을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중 어르신들의 욕구가 높은 일자리 사업비는 약 700억 정도인데 이번 추경에 신규로 발생한 6,200자리를 포함하면 총 3만 명이라는 많은 어르신들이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.
노인 일자리 사업은 공익 증진을 위해 참여하는 봉사활동 등의 공공형 일자리와 제조 판매, 전문 서비스 등 시장형 일자리 등으로 나누어 추진되고 있고 시니어클럽, 노인 일자리 센터 등 110여 개소에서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
여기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평소에 그 음식에 좀 다소 기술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고령이 되어서 놀고 있는데 다시 자기 일을 찾을 수 있어서 좋고, 또 일단 일자리가 있다, 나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데 대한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
전라북도는 향후 노인 취업 역량 향상을 위한 기업 맞춤형 취업 교육을 상시 운영하고 공익형 신규 사업을 발굴하는 등 노인 일자리 창출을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.